우리 청소년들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씩 돈을 걸고
사이버 불법 도박을 하는 모습이
불법 도박,
온라인 불법 도박에
청소년 불법 사이버 도박,
청소년들 사이에서 온라인 불법 도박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새 십 대들 사이에서 핫한 거, 유행하고 있는 게 있다면 그런 게 뭐가 있죠?
우리 여고는 그 약간 그 화장?
응, 응. 아,
화장법 공유하고 어, 그런 것 같아.
맞아.
화장법.
우리는 맨날 틱톡이나 릴스 같은 거 맞아, 맨날 쉬는 시간이랑 점심시간마다 복도 애들 다 나가가지고
아.
우와.
다 같이 춤추고 막 그러더라고.
아, 대박이다.
우리 학교는 남중이라서 뛰어노는 거?
음.
어디 멀리 나와가지고 막 뛰어노는 거 마냥.
음.
몇 가지 자료를 보여줄 건데 어떤 공통점이 있을지.
뭐가 다른 거지?
어, 그러니까.
그치, 뭐
일반 사람 뇌랑 그 차이 나는 사람의 뇌를 비교했을 때 그거에 따른 반응?
음, 스트레스 안 받고 받고 뭐 그런 차이였던 것 같아.
음. 반응 정도.
두 손을 모은 채 씨씨티비를 향해 고개를 두 번이나 숙이는 남성. 교회 방송실에 몰래 들어가 오백오십만 원어치 음향 장비를 훔친 열여덟 살 이모군입니다. 이 군은 또 다른 교회 방송실에서도 구백만 원 상당의 앰프와 디지털 믹서를 훔쳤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새벽, 경기 김포의 한 금은방 유리외벽으로 검은색 후드티를 입은 남성이 다가옵니다. 둔기를 꺼내더니 유리벽을 아랫부분부터 때려 부수기 시작합니다. 진열장 유리를 깨고 귀금속들을 종이가방에 주워 담더니 재빨리 현장을 벗어납니다.
저 사람들이 어떤 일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저런 범죄를 저지른 걸까?
돈이 필요해서 훔친 거니까 무언가를 거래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닐까?
음. 음, 근데 사실 우리 나이에 돈이 그렇게 막 엄청 급하게 필요할 일이 막 뭐가 있나?
그런 건 거의 없지.
음.
청소년들끼리 마약 거래 같은 것도 했나?
음.
그런 것도 요즘 많다고 들었던 것 같아.
이제 뭐 마약, 이렇게 마약 같은 걸 해서 정신적으로 안 좋아져서 그 뇌인 상태에서 범죄를 저지른다.
이들의 공통점은 도박이었다.
네.
진짜.
와.
그렇게 다를 수가 있다고?
몇몇 하는 애를 좀 본 것 같아, 학교에서.
음, 나도. 나는 실제로 그 도박하는 친구들을 본 적이 있거든.
어.
그래가지고 도박하는 친구들 중에 게임이 뭔지는 잘 구별이 안 되는데 막 달팽이가 나오는 게임도 있었고, 근데 그런 걸 많이 접하다 보니까 점점 더, 더 나한테 이제 도박의 가능성이 더 다가오는 게 느껴지더라고.
음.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하긴 했어.
우리도 그게 일상.
음.
일상.
스물여섯 명 중에 한 다섯 명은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청소년 도박은 도박이라고 인식을 못하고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게임할 때 돈이나 내기를 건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도박이라고 인식을 못하고 도박에 참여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실제로 도박을 했었던 너희 또래 친구 중에 한 명 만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너희들이
어.
음. 우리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기회를 준 건 되게 고맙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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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너무 고마워.
어, 진짜로.
여기 용기를 내줘서 너무
어,
응.
고마워.
진짜.
생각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았거든, 나는.
어, 여기 나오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말해주면은 이 어, 다른 애들도 이걸 보고 도박을 하지 않을까.
우와.
아,
안 하지 않을까?
진짜
응, 안 하지 않을까.
우와,
아,
되게 착하다.
되게, 그니까 되게 마음이 좋은데.
그러니까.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와.
그러면 도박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가 뭐야?
친구가 알려줘서 했어.
아,
아, 친구 영향이 큰 것 같긴 하더라고. 그치?
도박으로 잃어본 적도 있어?
응.
혹시 얼마 정도?
육백을 땄었을 때 거의 다 잃었던 것 같은데.
아,
육백을 따고 육백을 잃고.
부모님이 아셨어?
응, 부모님이 아셨어.
뭐라고 반응을 해주셨어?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됐지, 그치?
응, 잘 됐지.
응.
이게 빚이 점점 불어날 거 아니야. 음. 얼마까지 불어났었어?
삼백, 삼백만 원.
그걸 다 갚으려면, 이야.
부모님이 도박 빚을 갚아주신 적이 있는데 빚을 졌는데 이제 그 돈을 다 갚고 가족들이랑 싸우기도 했는데 그냥 내가 잘못한 거니까 다시는 도박을 안 해야겠다 하고 도박을 그만뒀어.
아.
음,
야, 근데 그걸 알았다는 게 대단한데?
맞아, 대단하다.
어, 그걸 깨닫기까지 어렵잖아.
진짜. 맞아.
그러면 혹시 돈을 빌릴 데가 없어서 막 어떤 것까지 해본 것 같아?
그러니까 애들이 돈이 없으니까 이제 막 주변 형들한테 돈을 빌리면은 청소년 이제 대출이 안 되니까 그 형들이 알아서 만약에 오십만 원을 빌려가면은 팔십만 원으로 갚아라. 그렇게는 못 갚겠다라고 말을 하면은 그 형들은 이제 도박을 했으니까 그 돈으로 그걸 이제 경찰에 신고하겠다라는 협박을 하면서.
음.
음.
이제 어차피 도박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 돈은 도박으로 딴 돈이니까 도박을 또 해야겠지 하면서 이제 그 돈을 잃으면은 또 나중에 그 돈을 복구하려고 자신의 돈까지 쓰면서 친구들한테 이제 돈을 빌리면서 도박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도박을 끊는 게 좋을 것 같아.
금연도 상담 같은 거 받잖아. 그럼 도박 그 끊으려고 상담을 다니거나 뭐 그런 적이 있었어?
음, 그런 적은 있었어. 음, 도박을 근데 계속하면 이제 정신도 안 좋아지고 계속 거기에만 신경 쓰니까. 그게 상담 기간이 나가서 교육받는 형식이어서 다섯 번 정도 교육받았던 것 같은데.
아.
음.
도박을 끊고 나서 뭔가 달라진 것 같은 거 없어?
끊고 나서 이제 친구들 만나면은 도박은 안 하고 얘기 많이 하고. 근데 주변에 이제 다 도박을 하더라서.
어.
아, 진짜? 학생인데 이제 앞으로 꿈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경찰관.
오!
그 왠지 물어봐도 돼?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되는 거냐?
아, 이거 시, 시킨 거 아니지?
야, 이거 되는 거냐?
경찰관은 엄청 멋있는 직업이니까.
음, 잘 어울려.
음.
그러면 이제 너가 도박을 경험하는 청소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겠네?
음.
오, 오, 와, 멋있다.
그런 걸 하고 싶은 거지? 야, 박수! 박수 빨리!
그래서 그 친구가 도움을 받았던 그 에스피오분이 누군지 궁금하잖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서 모셔봤어.
박수!
와, 박수!
잘생기셨어, 잘생기셨어.
어, 안녕, 나는 서울 양천경찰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다운 에스피오라고 해. 가장 중점으로 하는 역할은 우리 피해 학생들을 먼저 보호해주고 이런 가해 관련 학생들을 선도해주는 그런 학교에 있는 학교폭력 범죄를 모두 총괄하는 그런 경찰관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음. 음.
어, 안녕하세요.
경찰은 저희가 궁금한 게 있는데 도박하는 거는 어느 정도까지가 도박인지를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거 정확한 답변을 듣고 싶어서.
일단 도박이란 정의가 정해져 있지 않은 뭐 확률 같은 거에 이 물건을 거는, 재물을 거는 것, 이런 것들을 도박이라고 하는데, 그치, 일반적으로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많이 가위가위보도 하고 뭐 아이스크림 내기 이런 것들 하잖아. 이런 것들도 도, 도박의 일종이라고 보면 돼.
네.
하지만 이, 이런 걸 해갖고 죄로 우리가 뭐 처벌을 하거나 그러지 않지. 일종 오락이라 생각해서.
음. 한 학교에 도박에 빠져서 도움을 요청하는 학생이 얼마 정도 있나요?
일반적인 청소년 기준으로 백 명 중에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가
우와, 진짜
와,
진짜요?
많구나.
어, 사이버 도박을 경험했다는 통계가 있어.
사십
오.
진짜.
퍼센트는 다 한번 해봤다는 거잖아.
어.
같은 나이 때.
그럼 혹시 청소년들이 도박을 하는 경우에도 처벌을 받거나 그러는 게 있는지.
그치. 청소년이 도박을 한다고 해서 처벌을 안 받거나 그런 건 없어.
우리 형법에 도박죄로 도박을 한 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다라는 조항이 있거든. 그래서 청소년 또한 처벌을 받게 돼.
어... 그냥, 그냥 저희가 그냥 게임 같은 거 한두 번 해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처벌 받는지 그냥.
아, 아니지. 그래도 처벌받지. 한두 번만 하더라도 처벌을 받을 수 있어.
아.
이게 어떤 게임이었냐, 그리고 어떤 액수에 베팅했냐에 따라서 처벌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자기가 도박을 하지는 않고 다른 친구한테 도박 사이트를 소개만 시켜줘도 그게 죄가 성립이 되나요?
아, 일단 최근 어, 한 판례가 사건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뭐 도, 불법 도박 사이트의 아이디를 알려줌으로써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긴 해.
네.
그만큼 이 도박죄 관련해서는 엄하게 처벌하고 있고
아.
아, 혹시 시작은 가벼운 마음으로 했는데 중독이 되어버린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중한 범죄야. 바카라에 중독이 돼서 학교도 안 나갈 만큼 학교를 자퇴하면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 배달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을 다 도박하는 데에 쓰는 거야. 그래서 뭐 상담을 통해서 그리고 뭐 예치원의 연계를 통해서 도박을 끊게 됐고, 하지만 이게 한 번에 끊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 이게 도박이라는 게 특성이 하다가 한 삼 개월 후에 다시 또 생각나. 아, 내가 이걸 하면 또 큰 돈을 만들 수 있는데 해서 계속해서 관리를 하면서 이 삼 개월이 경과된 시간에 또 한번 물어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하고, 지금은 번듯한 직장도 다니는 어, 그런 성인이 된 친구들도 있었어. 어.
와.
이 청소년 사이버 도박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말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부모님의 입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 사이버 도박이란 게 절대 청소년 사이에서 어, 단순한 게임이라고 치부하지 마시고, 많은 사례를 보셨듯이 한 가정을 파괴할 수 있는 그런 범죄이기도 합니다. 사이버 도박이 청소년만의 문제가 아닌 가족 단위에서의 가장 큰 엄, 어, 엄중한 문제라는 것을 꼭 인식하셔서 우리 부모님도 꼭 대응을 열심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오늘부터 사이버 도박 시작도 호기심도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